전 세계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았던 제2차 세계대전. 그런 제2차 세계대전을 종식시킨 것은 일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투하된 원자폭탄이었다. 단 두 번의 투하로 전쟁을 종식시킬 만큼 엄청난 위력을 지닌 원자폭탄. 이 원자폭탄을 만든 사람은 바로 로버트 오펜하이머였다. 로버트 오펜하이머. 그는 원자폭탄 개발의 총책임자로서 종전 후 원자폭탄의 아버지이자 미국의 국가적인 영웅으로 불렸다. 그런데 국가적인 영웅이었던 그가 한순간에 역적으로 전락하며 미국 정부로부터 버림을 받게 된다. 독일계 유대인인 로버트 오펜하이머. 미국 캘리포니아 공과대학 물리학 교수로 재직 중에 세계 역사를 바꾼 사상 최대의 프로젝트를 맡게 되는데, 그가 맡은 것은 바로 맨해튼 프로젝트였다. 맨해튼 프로젝트는 아인슈타인이 제안한 프로젝트였다. 제2차 세계대전 발발 직후인 1939년 9월
This is letter from Dr. Einstein.
미국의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 앞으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한다. 그것은 저명한 물리학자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으로부터 온 편지였다. 아인슈타인은 핵분열 실험에 성공한 적국인 독일 나치가 원자폭탄을 개발해 세계를 제패할지도 모른다며 미국이 독일보다 먼저 원자폭탄을 만들어야 한다는 내용의 편지를 보낸 것이었다.
Yes, we cannot let the Germans succeed first.
그러자 루스벨트 대통령은 큰 결정을 내리는데, 1942년 6월 미국 뉴멕시코주 로스알라모스 연구소에서 맨해튼 프로젝트가 발족된다. 루스벨트 대통령의 지시로 극비리에 원자폭탄 개발이 시작됐다. 그리고 맨해튼 프로젝트를 오펜하이머가 지휘하게 된 것이다. 독일계 유대인인 오펜하이머는 나치에게 희생당한 수많은 유대인들을 보면서 가슴 아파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비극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원자폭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이 때문에 오펜하이머는 원자폭탄 개발에 더욱 박차를 가한다. 그리고 3년 후 1945년 7월 16일 오전 5시 30분 미국 뉴멕시코주 엘라모고도 부근 사막에서 거대한 버섯구름이 피어오른다. 세계 최초의 원자폭탄 실험 트리니티 테스트가 시작된 것이었다. 오펜하이머가 이끈 맨해튼 프로젝트의 첫 실험 트리니티 테스트. 한마디로 대성공이었고 이날의 성공으로 인류는 핵시대에 진입한다. 한 달 후 1945년 8월 6일 미국의 B-29 폭격기는 우라늄 235로 만든 첫 원자폭탄을 히로시마에 투하한다. 원자폭탄은 반경 3km를 쑥대밭으로 만들었고 14만 명의 목숨을 순식간에 앗아갔다. 이어 3일 뒤 플루토늄 239로 만든 두 번째 원자폭탄을 나가사키에 투하했는데 순식간에 7만 명이 사망했다. 그렇게 단 두 번의 원자폭탄 투하로 쑥대밭이 된 일본. 전 세계를 공포로 뒤덮었던 제2차 세계대전은 그렇게 끝을 맺었다. 모두가 불가능한 일이라고 여겼던 원자폭탄의 개발. 바로 그 원자폭탄을 개발해 세계 역사를 바꾼 오펜하이머. 그는 2차 세계대전의 종전을 가져다준 미국의 영웅으로 그리스의 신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로부터 불을 훔쳐 인류에게 주었듯이 인류에게 핵이라는 불을 선사해 주었다며 원자폭탄의 아버지로 불리게 된다. 그렇게 그는 단숨에 유명인사가 되어 타임즈의 표지 등 다양한 대중매체에 등장했고 학자로서도 최고의 권위를 얻게 된다. 프린스턴 고등연구소장, 대통령 직속기관인 원자력위원회 의장 등을 맡으며 미국의 중요 정책 결정에 참여하게 된다. 그런데 얼마 후
You're a traitor! You're a rat!
You traitors!
Bagheera! Oppenheimer!
미국의 자랑이자 영웅이었던 오펜하이머가 갑자기 역적으로 몰린 것이었다. 심지어 그에게 죄를 묻기 위해 미국 정부는 청문회를 열기까지 한다. 미국의 영웅이었던 오펜하이머가 하루아침에 변절자로 몰리면서 청문회까지 소환되는데 대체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Mr. President, I strongly disagree with developing a hydrogen bomb.
Why? It's for the benefit of the nation. I don't understand why you're so against it.
1954년 당시 대통령인 아이젠하워가 원자력위원회 의장인 오펜하이머에게 수소폭탄을 개발하라는 지시를 내리는데 뜻밖에도 그는 수소폭탄 개발을 결사 반대한다. 수소폭탄 개발을 반대한 오펜하이머는 미국 정부와 국민들에게 변절자이자 매국노와도 같았다. 당시 세계는 미국과 소련을 중심으로 이념이 대립하는 냉전의 시대였다. 그런데 1949년 소련이 원자폭탄 개발에 성공하고 원자폭탄보다 더 파괴력 있는 핵무기인 수소폭탄 개발에 뛰어들자 미국은 큰 위기감을 갖게 된다. 그래서 경쟁적으로 수소폭탄을 개발하려고 하는데
I strongly disagree with developing a hydrogen bomb.
국익을 위해 행동하지 않는 오펜하이머의 모습이 매국 행위로 받아들여졌던 것이다. 당시 미국에선 메카시즘의 광풍이 휩쓸고 있었다. 공화당 상원의원 조셉 메카시를 중심으로 미국 각계의 좌익분자 색출과 추방운동을 벌이고 있었는데 수소폭탄 개발을 반대하던 오펜하이머는 이념까지 의심을 사게 된다. 그로 인해 소련의 스파이로 몰리게 된 것이다. 그리고 얼마 후 1954년 4월 12일 오펜하이머는 청문회에 소환된다. 소환된 이유는 그가 공산주의자이며 소련의 명령을 받고 국가 기밀정보를 누설했고 미국의 수소폭탄 개발을 지연시켰다는 것이다.
Shall we talk about the women in your past? They say your ex-lover, Jean Tatlock, was a passionate communist. Did you know that fact?
Yes, I did.
심지어 과거 열렬한 공산주의자였던 진 테트록이라는 여성과 열애한 점과 그녀를 통해 많은 공산주의자들을 만났던 사실을 추궁했다.
I accept that fact. But I am neither a communist nor a spy from the Soviet Union. The reason I disagreed with the developing of the hydrogen bombs was because I recognized the danger of nuclear weapons. And I haven't changed my mind since.
이에 반해 오펜하이머는 자신이 공산주의자도 소련의 스파이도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밝혔다. 그리고 수소폭탄 개발을 반대한 것은 핵폭탄의 위험성을 인지했기 때문이라고 반박한다. 그러나 오펜하이머를 더욱 불리하게 만든 사실들이 공개된다.
Interestingly, all the people around you are communists. Your wife, Catherine, your brother, Frank, and even your best friend, Chevalier.
부인 캐서린 해리슨과 동생 프랭크 오펜하이머가 공산주의자라는 점, 그리고 가장 친한 친구인 버클리 불문학 교수 하콘 슈발리에까지 공산주의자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그는 더욱 수세에 몰리게 된다. 그리고 언론 역시 그런 오펜하이머를 파렴치한 사상범으로 몰아가기 시작한다. 그렇게 4주간에 걸친 청문회 끝에 오펜하이머에게 판결이 내려지는데, 공산주의자, 국가기밀정보 누설 혐의, 수소폭탄 개발을 지연시킨 혐의를 찾을 수 없으나 잠재적 기밀 누설원이라는 판단을 내린 것이다. 이 때문에 그는 정부 보안상에 대해 접근 금지를 당했으며 모든 공직으로부터 추방된다. 그리고 이후부터 미국의 자랑이자 영웅이었던 오펜하이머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다. 모든 혐의는 벗겨졌지만 공산주의자라는 누명까지 쓴 그의 이미지는 사람들에게 이미 매국노와도 같았던 것이다.
We cannot live with communists!
미국의 영웅이었던 오펜하이머는 그렇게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진다. 그렇다면 공산주의자도 아니었던 그가 왜 수소폭탄 개발을 반대했던 것일까? 일본에 떨어진 원자폭탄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자 오펜하이머는 자신이 엄청난 재앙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그 후로
I'm sorry, I'm sorry. No!
Dear, are you alright?
I feel like I have blood on my hands.
그는 죄책감에 빠지기 시작했고 신경쇠약까지 걸리게 된다. 그런데 아이젠하워 대통령으로부터 수소폭탄 개발 지시를 받자
I strongly disagree with developing a hydrogen bomb.
원자폭탄보다 더 위협적인 수소폭탄이 인류에게 크나큰 재앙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고 여겨 강력하게 반대한 것이었다. 그렇게 그는 과학자로서 저지른 오류를 수정하고 인류의 속죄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잃어가면서까지 핵무기 개발을 반대했던 것이다. 하지만 그의 반대에도 전 세계 곳곳에서 핵무기는 개발됐다. 그 모습을 본 오펜하이머는 나는 세계의 파괴자, 죽음의 신이 되었다라며 늘 자책했고 결국 1967년 63세의 후두암으로 사망한다. 세계의 평화를 위해 핵무기를 만들었지만 그것이 인류를 파멸시킬 엄청난 재앙이라는 것을 알게 된 로버트 오펜하이머.
그는 재앙을 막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면서까지 핵무기 개발을 반대했고 결국 비운의 삶을 살다 갔다.